안녕하십니까. 오늘 8월 14일 <clears throat> 날 밝아서 <clears throat> 비 오고 있습니다. 지금 비. 예. 오늘 비 많이 왔는데, 여러 번 뭐 끊겼다가 또 오고 또 오고 하면서 많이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2시 한 반까지 탔고요. 그래서 오늘 매출 32만 8,300원. 콜 이렇게 콜은 많은데, 그래서 평균 콜이 보니까 계속 콜수가 늘어나고 있어요. 그래서 엊그제 제가 24.9라고 한 것 같은데, 오늘 지금 <clears throat> 32일 기준으로 해갖고 평균 콜이 지금 25.2입니다. 콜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. <laughs> 이거 23부터 시작인 것 같은데, 지금 오늘까지 25.21로 지금 이 앱에 지금 나와 있는데, <clears throat> 예, 콜이 이렇게 늘어나고 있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오늘 비가 와갖고 아마 가맹 택시 기사분들이 도로 안 나왔나 아마 하긴 모르긴 하겠지만, 콜이 <laughs> 제가 콜 수락하기 전에 뭐 미리 대체 콜이라고 해갖고 300m, 500m 전에 여줬어요. 그래서 계속 뭐 미리 대체 콜 <laughs> 그래서 손가락으로 즉시 수락 한두 번밖에 안 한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예. 그래서 도착하기 전에 미리 콜 주고 콜 주고 해갖고 오늘은 여유롭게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12시에서 지금 2시 반까지도 11만원 넘게 찍었습니다, 지금. <clears throat> 뭐 콜 주는 거야 뭐 받아야지 해갖고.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 시간대 11만원 이상 찍은 거 처음인 것 같은데? 예전에 요거 며칠 전에는 12시부터 4시까지 할 때는 그때 많이 찍어봤자 10만 몇천 원. 근데 오늘은 2시까지, 2시 반까지 했는데도 11만 몇천 원이 된 것 같던데, 이렇게 되면 또 오늘, 내일 매출은 또 오늘은 32만 원이었지만 내일은 더 불어날 것 같은데요.
보니까 그냥 콜은 2시까지예요. 2시까지. 억지로 4시까지 이거 붙잡겠다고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. <clears throat> 자, 없어. 차도 없고 사람도 없고. <laughs> 아직도 비는 오고 있고. 자, 전 들어갑니다. <clears throat>